용사는 게임중.
안녕하세요, 용사입니다. 드디어 패키지로 다시 발매된 슈퍼 패미컴의 명작 로맨싱사가2. 긴 세월에 걸친 7영웅과의 싸움을 그린 작품인데요. 당시에도 어려웠었지 라는 느낌은 기억에 남아있는데 다시 해보니 역시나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슈퍼 패미컴 때 꼼수가 되는지 해봤는데 되더라고요. 90년대 로사2를 즐기셨던 유저분들이 지금은 다들 현생이 바쁘실 테니 조금이라도 마음 편한 진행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우선 이 방법을 진행할 시점은 극초반, 고블린들이 아발론 마을에 쳐들어왔을 때입니다. 이 시점에 일부러 전멸을 반복하는 건데요. 더 이상의 황제 계승자가 없으면 최종 황제가 출현합니다. 고블린 습격을 클리어하면 영입 직업군이 늘어서 계승을 더 많이 해야 돼요. 저는 고블린 습격을 클리어하는 바람에 더 많이 했네요. 자, 우선은 전멸을 이렇게 해요. 그러면 이제부터 현재 영입 가능한 직업군들의 계승자들이 나와요. 어차피 다 해야 하니 계승을 반복합니다. 몇 회인지 숫자를 세는 건 포기했고요. 그럼 갑니다. 자, 선대왕의 의지를 이어받고 계승이 끝나면 혼자서 밖으로 가서 전멸을 하면 돼요. 자, 그게 빠르니까요. 전멸하고 계승하고 다시 죽고 계승. 자, 계속 계승합니다. 자, 반복하다 보면 이렇게 계승 가능자들도 줄어들어요. 이제 거의 다 온 것 같네요. 자, 헥터도 전멸했고요. 오! 드디어 최종 황제 등장. 자, 뜻을 이은 자 트로피를 <laughs> 벌써 받았네요. 최종 황제는 능력도 능력이지만 기본 무기랑 방어구가 아주 좋아요. 본인 장비 이외에도 창고에 한 세트가 더 있습니다. 자, 이거 잊지 말고 챙겨야 돼요. 자, 꺼낸다를 해서 보면은요. 자, 무기는 저기 보이는 대검, 데이블레이드.
공격력이 45예요. 그리고 방어구는 방어력 45에 하르모니아 슈트. 황제는 착용하고 있으니 임페리얼 크로스 진영에서 가장 앞에 서 있는 중장병에게 슈트를 착용시켜주세요. 프리파이터는 창 장비시켜줄 거고요. 법사 필수죠. 전사에겐 한자루 남은 데이블레이드 장비. 이제 진영에 맞게 배치해주시면 끝이에요. 방어력 증가, 와, 장난 아니네요. 확실한 탱커로 다시 태어났어요. 아, 맞다. 단열복이랑 정령의 반지도 있어요. 이제 몇 가지 기술 좀 익혀주고 칠영웅과 싸우면 되는데요. 창 같은 경우는 다리 후리기, 에이밍, 대검은 간격, 가마찌르기 등등 배울 수 있고요. 이 경우 가장 난감한 건 더 이상의 계승이 불가능해서 술법 개발, 무기 개발도 안되고 못 보는 이벤트도 많다는 거예요. 하지만 이것도 방법이 있으니 걱정 마십시오. 무튼 초반 이 사기 캐릭터로 칠영웅의 한 명인 크진씨까지 잡을게요. 전투는 특별히 피하지 말고 기술 레벨 올리면서 진행합니다. 야, 데미지 죽이죠. 자, 기술 레벨들을 이렇게 올려야 되는 이유들이 있어요. 드디어 최종 황제 크진씨 대결입니다. 채, 또 온 거냐. 자, 이제 우리 엄청 강하죠. 자, 벌써 실력이 좋아졌다는 말이 나옵니다. 크진씨의 재생 속도가 따라올 수 없는 극딜. 가볍게 피했죠. 자, 안 통하는 소울스틸 계속 쓰고 있죠. 자, 이렇게 끝났습니다. 진짜 가볍게 물리쳐버렸네요. 성으로 돌아와서는 세이브 꼭 해주세요. 자, 세이브를 하고 나서 타이틀 화면에서 New Game, 플레이 데이터 인계 갑니다. 자, 방금 세이브했던 데이터 선택하고요.
이렇게 스토리가 처음부터 다시 진행이 돼요. 자, 기술 레벨들이 이미 높아져 있네요. 자, 그리고 창고에 다시 왔어요. 창고로 와보면 베이블레이드랑 하르모니아 슈트도 두 개씩 있어요. 이걸 장비하고 진행하면 수월하게 스토리 즐기실 수 있습니다. 크진시까지 다시 왔고요. 아버지와 형의 원수 갚는다. 자, 옛날과는 비교할 수 없게 우리 파티가 엄청 세져 있네요. 자, 놀라긴 이르지. 아, 무엇보다 브금이 너무 좋네요. <laughs> 가볍게 복수 성공. 오, 애들 레벨업 많이 되고 있네요. 내가 당할 줄이야. 복수해주마 반드시. 자, 아바마마와 형님 빅토르의 원수를 갚았습니다. 1년의 시간이 지나고 이제 황금 갑옷을 입은 제라르. 자, 다시 이렇게 옥좌에 앉으면요, 신하를 부르고 뭔가 사업을 진행시킬 때가 있습니다. 자, 이런 건 바로 진행시켜줘야 돼요. 이런 방법으로 조금 귀찮을 수 있어도 어려움보다는 스토리 위주로 느껴보고 싶은 유저분들에게 도움이 될 것 같네요. 28년 만에 이 작품을 정식 한글화로 즐기게 되니 너무 좋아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응원 댓글이 저의 힘입니다.